기록적인 강풍을 동반한 제십삼 호 태풍 링링으로 세 명이 숨지고 열두 명이 다치는 등 인명피해가 잇따랐고 삼천 건이 넘는 시설 피해도 발생했습니다. 정부는 오늘 이낙연 국무총리 주재로 대책회의를 열고 응급복구에 총력을 기울이기로 했습니다. 김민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태풍 링링으로 세 명이 숨졌다고 공식 집계했습니다. 충남 보령에서 칠십 대 여성이 농기계 창고 지붕을 점검하다 강풍에 휩쓸려 목숨을 잃었고, 인천의 한 대학병원 인근 주차장 담벼락이 무너져 운전기사로 일하는 삼십 대 남성이 숨졌습니다. 경기도 파주에서도 떨어져 나간 지붕 패널에 맞은 중국 국적의 육십 대 남성이 숨졌습니다. 부상자는 열두 명으로 파악됐습니다. 전북 부안에서는 주택이 완전히 부서져 이재민 두 명이 발생했습니다. 전국적으로 삼천육백 건이 넘는 시설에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주택 열여덟 동이 침수됐고 농작물 칠천백사십오 헥타르가 침수와 낙과 등의 피해를 입었습니다. 담장과 외벽이 무너지는 사고가 삼백 건이 접수됐고 국가지정문화재 보물 등 문화재 스물한 건도 피해를 입었습니다. 전국적으로 총 십육만 천육백여 가구의 전기 공급이 끊겼다가 지금은 대부분 복구됐습니다. 설악산과 지리산 등 전국 열일곱 개의 국립공원과 삼백삼십이 개의 탐방로의 출입이 통제됐으며 인천국제공항의 항공기 다섯 편도 결항됐습니다. 이낙연 국무총리는 오늘 오후 정부 서울청사에서 태풍 피해 대책회의를 주재하고 피해 상황을 정확히 파악해 응급복구를 서둘러달라고 당부했습니다. KBS 뉴스 김민혁입니다.